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에 가신다면 하루에 두 조각씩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밤에 여러 번 일어나야 한다면 아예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이 무화과 호두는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어요. 저희 아버지도 한 달 동안 드시고 효과를 보셨고 어머니도 너무 만족하셔서 10봉지를 추가로 구입하셨을 정도예요. 매일 두 조각씩 꾸준히 드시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지만 무화과와 호두는 모두 천연 알칼리성 식품이라 아침 공복에 드시면 더욱 좋아요. 이 무화과 호두는 전통 방식으로 만든 계절 한정 상품이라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 맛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산 고급 무화과와 미국산 얇은 껍질 호두만 엄선해서 사용했어요. 무화과는 세 번의 당침과 세 번의 자연건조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며 제조 과정에서 기름이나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신선한 무화과 17kg에서 겨우 1kg의 건과일이 나올 만큼 정성이 담긴 제품입니다. 쫄깃하고 부드러운 무화과 과육이 고소한 얇은 껍질 호두를 감싸고 있어서 한 입 베어물면 상큼하고 달콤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고 과일의 향긋함이 살아있어요. 진정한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밤에 자주 깨거나 늦게 주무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려요. 시중에 많은 호두파이는 진짜 재료를 썼다고 하지만 실제로 받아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저희 제품은 신선하게 수입한 진짜 재료만 사용하며 무료 체험판도 제공합니다. 만족하지 않으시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풍부한 식이섬유, 비타민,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미량 영양소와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도 가득합니다. 한 달간 꾸준히 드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간식으로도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 배고플 때 든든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전라남도 산지에서 바로 직배송해드립니다. 한 봉지 36, 800원, 13, 0원을 추가하시면 두 봉지를 더 드려요.